자, 오늘은 I wish 가정법을 먼저 배울게. I wish라는 것은 이런 거야. 아, 나 뭐뭐 하면 좋을 텐데. 이런 거야. 아, 나 공부 좀 내가 잘하면 좋을 텐데. 얘는 이제 공부를 못하는 애인 거지. 그러니까 나 키 좀 크면 좋을 텐데. 얘는 현재 키가 작은 애인 거야. 그러니까 현재 이룰 수 없는 소망을 지가 표현한 거지. 그치? 자, 뭐뭐 하면 좋겠어. 이거는 지가 현재 이룰 수 없는 소망을 표현할 때 쓰는 거야. 그럴 때 우리가 I wish를 쓰면 돼. 응? I wish도 현재 이룰 수 없는 소망이니까 가정법 과거를 써야 되겠지? 항상 가정법 과거는 현재와 관련이 있어야 얘들아. 이 가정법 과거라는 것은 현재하고 관련이 있습니다. 항상. 현재에 이룰 수 없는 소망을 표현하는 거니까. 그래서 해석도 현재로 한다. 뭐뭐라면 좋을 텐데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뭐뭐였다면이 아니고. 아, 실제로 볼까? 해석을 해볼까? 여기 I wish 보이지? 뭐뭐라면 좋을 텐데야. 자, 그리고 여기 that은 어차피 생략할 수 있기 때문에 이미 생략하셨고. 자, 톰이 여자친구가 없으면 좋을 텐데야. 이걸 과거로 해석하지 마. 현재로 해석해야 돼. 왜냐면 이거 가정법 과거잖아. 지금 봐봐. 얘 가정법이지? 얘 don't, don't도 아니고 doesn't도 아니고 didn't잖아. 그럼 이거 가정법 과거 맞잖아. 그러면 가정법 과거는 현재 사실에 이룰 수 없는 소망을 표현한 거기 때문에 해석도 현재로 해야 돼. 그래서 나는, 그러니까 톰이 girlfriend가 없으면 좋을 텐데 이렇게 지금 현재 이룰 수 없는 소망 있단 소리야. 얘가 여자친구가. 아, 여자친구 없으면 나 내가 그의 여자친구가 되고 싶은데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지? 자, 그러면 가정법 과거는 항상 뭘로 고칠 수 있어야 되냐면 직설법으로 고칠 수 있어야 되거든. 가정법 과거는 항상 직설법 현재로 고칠 수 있어야 돼. 이게 훨씬 쉬워, 얘들아. I wish가 죽어서 또 먹기야. if절 하고 나면 가정법 쉬워져. 봐봐. 얘 분명히 가정법 과거라고 했잖아, 내가. 그럼 얘를 직설법 현재로 고쳐볼까? 얘가 직설법이야. 얘가 현재고. 자, I'm sorry는 유감이다 라는 뜻이야. 유감이다. 그러니까 I wish란 가정법을 직설법으로 고쳐라. 그러면 니네는 I'm sorry로 고치면 돼, 일단. I'm sorry. 자, that은 생략할 수 있어. 안 써도 돼. 알겠지? 어차피 여기서도 that을 이미 생략했잖아. 그지? 그 다음에 이 didn't have 중에서 have만 현재가 내려오면 돼. 얘가 부정이면 얘는 긍정일 거 아니야? 그러니까 didn't는 필요 없어지잖아. 그렇게 되면. 그리고 have의 현재가 내려오면 그게 직설법 현재잖아. 맞지? 단 여기 have 쓰는 거 아니죠? 주어가 톰이잖아. 주어가 삼인칭 단수잖아. 그럼 당연히 동사는 has로 바뀌어야지. 그치? 그래서 이걸 해석하면 이런 말이 돼, 얘들아. 아, 톰이 여자친구가 없으면 좋을 텐데. 아, 톰이 여자친구가 있어서 유감이야. 이거야. 톰이 여친이 있어서 유감이야. 그러니까 톰이 현재 여자친구가 있는 거야. 그게 유감이란 소리야.
어려운 게 없어 지금. 가정법을 터득한, if절을 터득한 너희들로서는 이건 누워서 똥 먹기야 사실은. 그지? 개념만 잘 잡고 있으면 되잖아. 자, 그 다음 봐. 자, 이번에는 가정법 과거 완료입니다. I wish. 얘 가정법이죠? 과거 완료야. 자, 과거 완료니까 I wish 쓴 다음에 주어 다음에 had 피피가 있어야 과거 완료겠죠, 당연히. 가정법 과거 완료는 had 피피가 있어야 가정법 과거 완료야. 근데 가정법 과거 완료는 과거 사실의 유감이야. 과거 일에 대한 유감이나 아쉬움이야. 그러니까 해석도 과거로 해야 된다. 뭐뭐 했더라면 좋을 텐데 이렇게 해석해 주는 거야. 자, 밑에 거 내가 해석해 볼게. I wish 뭐뭐라면 좋겠대. 자, 내가 지난밤에, 어, 지난밤 과거잖아. 그니까 가정법에선 과거 완료 써야 돼. 아, 내가 있잖아. 지난밤에 내 핸드폰을 충전을 했더라면 좋을 텐데. 아, 지금 배터리 다 방전됐네. 그러니까 과거 일에 대한 유감인 거잖아, 지금. 그러니까 얘를 직설법 과거로 고쳐야 돼. 자, I wish에 대한 직설법은 I'm sorry라고 했죠, 분명히. 어, that은 안 써도 돼. 자, 그 다음에 주어는 당연히 써야 되고, 과거 완료를 과거로 고치는 거야. 아니, 생각해봐. 얘는 이제 필요 없어지는 거야. 그렇게 되면 직설법에서는. 그러면 얘의 과거가 내려오잖아. 그렇게 되면. 예? 직설법 과거라고 했으니까. 원래는 얘가 이렇게 내려왔을 거 아니야? 근데 had charged가 긍정문이잖아. 그럼 얘는 부정문일 거 아니냐고. 그러니까 과거 부정문은 didn't만 쓰고 뒤에 동사 원형 써버리면 그만 아니야? 이렇게. 그래서 아, 지난밤에 나의 핸드폰을 충전하지 않았어서 유감인 거야. 이해됐지? 어, 되게 쉬워, 진짜. 여기까지 질문 있어, 없어? 나 이해가 도저히 안 된다. 없지? if절을 다 했잖아, 우리가. 자, as if 가정법 하나 더 배웁니다. 여기까지 배우면 가정법 다 배운 거야. 봐봐, as if도 가정법이야. 자, 얘도 가정법 과거가 있고 가정법 과거 완료가 있겠지. 자, as if는 해석을 어떻게 하냐면 마치 뭐뭐인 것처럼 또는 마치 뭐뭐였던 것처럼 이런 거지. 아우, 쟤는 지가 마치 무슨 유령이라도 본 것처럼 행동해. 걔는 유령을 안 본 애야. 그치? 이것도 가정법이야. 아니, 쟤는 지가 무슨 막 백 점이라도 맞은 것처럼 행동하고 다녀. 걔 백 점 안 맞은 애야. 그치? 그러니까 얘도 가정법이라고. 예? 자, as if 가정법 과거지? 내가 말했지. 가정법 과거는 현재랑 관련이 된다고 했잖아, 항상. 그래서 현재 사실과 반대를 가정한다. 됐죠? 그래서 해석도 현재로 하는 거야. 마치 뭐뭐인 것처럼이라고 해석을 해줘야 되고, 그래서 얘도 직설법 현재로 고친 거야. 그러니까 가정법 과거는 현재와 관련이 되는 거야. 그냥 쓰기만 과거형을 썼을 뿐이지. 예?
지금부터 잘 봐. 이 talks에서 끊어봐, 일단. 자, 그녀는 말하더라. 마치 뭐뭐인 것처럼. 자, 마치 지가 아는 것처럼 말해. 그 여배우를 매우 잘 아는 것처럼 말해. 실제로는 모른다는 뜻이거든. 그래서 이게 이 as if 가정법이라고 있잖아. 그러면 가정법이니까 가라고 쓰고 knew는 과거니까 과라고 써봐. 그럼 말 그대로 가정법 과거야. 그럼 이걸 뭘로 고칠 수 있어야 돼? 직설법 현재로 고칠 수 있어야 정상이야. 니네가 지금 직설법 현재로. 예? 어, 직설법 현재로 이거 고쳐 놓으셨잖아. 지금 잘. 봐봐. 아, 니네 지금부터 대답해봐. if절을 if 가정법을 직설법으로 고쳐라 그러면 니네 if를 뭘로 고쳤냐? as로 고쳤잖아. 그치? as로 고쳤잖아. 자, 그러면 I wish 뭐뭐라면 좋을 텐데 이거에 대한 직설법은 뭘로 고쳤었냐, 금방? 그래, I'm sorry로 고쳤잖아. 예? 그러면 as if 가정법은 야, 쟤는 마치 지가 그 여배우를 아는 것처럼 말해. 사실상 안다, 모른다? 모른다. 그러니까 사실상으로 고치는 거야. 마치 뭐뭐인 것처럼 말해. 사실상 걔 그거 아니야. 이런 거잖아. 그래서 in fact가 사실상이야. 사실상 얘하고 같은 게 또 actually인 거 알지? actually 써도 돼. 그건 상관없어. 됐죠? 뭐 또는 indeed를 써도 돼. indeed. indeed도 사실상이야. 됐죠? 이제 그러나 in fact를 주로 쓸 겁니다. 어쨌거나 저쨌거나 본다. 아주 쉬우니까 잘 들어. 가정법 과거잖아? 그러면 이걸 직설법 현재로 고치는 거잖아? 자, 그러면 여기 보면은 에, 얘는 안 써도 돼, 얘들아. 예? 얘는 안 써도 되고 as if가 in fact로 내려온 거야, 지금. 직설법을 바꾸려고. 그럼 in fact는 컴마를 꼭 이렇게 찍어줘야 돼. 그 주어는 그대로 당연히 써야지. 그 다음에 knew의 현재가 knows잖아, 원래. she가 삼 인칭 단수인 거 알지? 그러니까 knows였겠지, 원래는. 긍정일 때는. 근데 부정으로 바뀌어야 될 거 아니야. 얘가 긍정이니까. 그러면 여기 삼 인칭 단수니까 s 붙인 거 아니야. 그러니까 don't 쓰면 안 되고 doesn't 써야지. 현재니까. doesn't 동사 원형. 그러니까 일반 동사 부정문을 못 만드는 애들은 가정법이 계속 헷갈릴 수밖에 없어. 그래서 기초가 튼튼해야 되는 거야. 정말 튼튼해야 돼. 예? 자, 그 다음에 여기 봐. 가정법 과거 완료다. as if had pp. 과거 완료 맞잖아. 어, 가정법 과거 완료는 내가 뭐하고 관련된대서 과거랑 관련이 된다고. 과거 사실과 반대를 가정할 때 쓴다고. 그래서 해석도 과거로 한다니까. 마치 뭐뭐였던 것처럼 이렇게. 자, 여기 봐. She looks 끊어봐. 야, 제이크는 마치 그가 아프지 않았었던 것처럼 보여. 사실은 아팠는데 이 말이야. 그지? 가정법 과거 완료. 근데 이제 부정이니까 당연히 had 뒤에 not을 붙였겠지.
야, 걔는 말이야, 아프지 않았던 것처럼 보여. 사실은 아팠다는 뜻이거든. 그러니까 as if를 in fact로 고친 거야, 지금 직설법으로. 그 다음에 여기서 he를 여기서 생각해봐, 얘들아. 얘네 둘을 없애, 없앨 수 있다고 해서 그렇다고 해서 여기 he를 그대로 he를 쓰면 안 되는 거야. He를 쓰면 누군 줄 알아? 제이크인 줄 알아? 톰인 줄 알아? 얘 제이크를 데려다 놓고 없애야지. 그치? 얘를 제이크로 써주고 없애야 될 거 아니야. He를 없애려면. 그치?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생각해. 이것도 어렵게 생각하지 마. 얘를 지우고 어차피 얘가 부정이면 얘는 긍정일 거니까 얘도 지워. 그럼 나머지가 누구만 남았냐면 been만 남았어. 이 been이라는 게 원래 be동사의 과거분사잖아. 그러니까 얘도 be동사의 과거를 써주면 돼. 그지? 그럼 제이크 is의 과거가 뭐야? was잖아. 그지? 그럼 이게 직설법 과거가 된 거잖아. 지금 직설법 과거. 이게 된 거잖아. 얘가 부정이면 얘는 긍정이니까 손대면 안 되지. 더 이상. 그지? 자, 잘 봐. 오늘이 Thursday야. 목요일이야. 아, 나는 오늘이 일요일이면 좋겠어. 이건 현재 사실의 소망을 가정하는 거니까 가정법에선 과거를 써야지. 그지? 아, 나 지금 피곤해. 아, 나 지난밤에 좀 늦게까지 밤새지 말았어야 됐는데. 이건 과거잖아, 지금. 과거 사실에 대해서 지금 얘가 어, 가정을 하는 거잖아. 그럼 여기선 가정법 과거 완료를 써야지. 과거 사실의 반대를 가정하는 거니까. 예? 가정법 과거 완료를 써야지. 그러니까 had 플러스 피피를 써야지. 그지? 그 다음에 as if 보이지? 마치 뭐뭐인 것처럼이란 뜻이야. 아, 엘레나가 행동해. 마치 지가 우리의 사장인 것처럼 행동해. 뭐뭐인 것처럼. 예? 근데 실제로는 그 여자가 우리 사장 아니야. 그럼 현재 사실의 반대잖아, 지금. 그러니까 가정법에서 과거를 써야 되니까 얘를 써야지. 어차피 가정법 과거에서 were밖에 못 써. was는 못 써. 한번 봐. 이 켄이 말해. 마치 그가 유럽을 갔다 왔었던 것처럼 말하는데 근데 그 남자는 거기에 가본 적도 없어. 그럼 이건 지금 현재 완료잖아. 그럼 얘는 지금 뭘 써야 돼? 과거 완료를 써야지. 그치? 가정법 과거 완료를. 됐지? 어디 보자. 확인은 시켜줘야지, 답을. 됐죠? 오른쪽 풀어놓으세요.